계란의 완전정복. 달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8가지와 건강하게 먹는 법. 한 알의 달걀, 왜 중요한가? 계란의 완전정복. 하루의 시작, 따뜻한 밥상 위에 놓인 반숙 달걀 한 알. 노른자를 톡 터뜨려 한 입 베어 물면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 달걀은 단백질, 지방, 비타민, 콜린, 셀레늄까지 작지만 놀라운 영양소의 보고입니다. 특히 시니어에게는 근육 유지, 뇌 건강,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죠. 하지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달걀은 몸에 좋으니까 어떤 음식과 먹어도 괜찮겠지. 사실 아닙니다. 달걀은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소화가 어려워지고 영양 흡수가 방해되며 위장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달걀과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 8가지를 알아보고 시니어 건강에 맞는 안전한 섭취법까지 완전 정복해 보겠습니다. 1. 두유 콩류. 두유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된다고 알려져 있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 마시죠. 그런데 두유의 식물성 단백질과 달걀의 동물성 단백질이 위에서 같은 효소를 두고 경쟁합니다. 이로 인해 소화가 느려지고 흡수율이 떨어지며 위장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위산 분비가 줄어든 시니어의 경우 복부팽만, 방귀, 더부룩함이 생기기 쉽습니다. 두유와 달걀은 식사 간격을 12시간 정도 띄워서 섭취하세요. 아침엔 달걀, 오후 간식으로 두유를 마시면 가장 좋습니다. 2. 감. 잘 익은 감과 달걀. 감은 가을철 대표 과일이지만 타닌 성분이 달걀 단백질과 만나면 위에서 잘 분해되지 않는 불용성 덩어리를 형성합니다. 이 덩어리가 위에 오래 머무르면 속쓰림, 복통, 구역감, 심하면 위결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특히 공복 상태에서 감과 달걀을 함께 먹는 것은 위험합니다. 감은 식후 12시간 뒤 간식으로 따로 먹는 게 안전합니다. 3. 홍차 녹차. 따뜻한 홍차 녹차와 삶은 달걀. 식후 홍차나 녹차 한 잔은 여유롭지만 타닌 성분이 달걀 단백질과 결합해 소화 효소 접근을 막아 소화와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 타닌은 장의 수분 흡수를 억제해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어요. 홍차 녹차는 식후 30분에서 1시간 후에 10개 우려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4. 시금치. 옥살산 철분 흡수 저해 자막. 시금치는 철분이 풍부하지만 수산옥살산이 달걀의 철분과 결합해 불용성 염을 만들어 흡수를 방해합니다. 빈혈이 있는 시니어는 이 조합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시금치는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가 오히려 좋아집니다. 5. 설탕.
유해물질, 고온 조리 주의. 달걀과 설탕을 고온에서 오래 가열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유해물질이 소량 생성될 수 있습니다. 물론 소량은 문제없지만 자주 먹으면 장기적으로 부담이 되죠. 달걀 설탕 요리는 저온단 시간 조리법을 이용하세요. 6. 생고기 생해산물. 살모넬라균 식중독 주의. 생계란은 살모넬라균에 오염될 수 있고 생고기 생해산물과 함께 먹으면 교차오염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시니어는 식중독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달걀은 반드시 흰자 노른자 모두 완전히 익혀 섭취하세요. 7. 고구마. 장내 가스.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장내에서 발효되며 가스를 많이 생성합니다. 달걀과 함께 먹으면 복부팽만, 속쓰림, 트림이 생길 수 있어요. 위장이 약한 분은 시간을 두고 따로 섭취하세요. 8. 약. 달걀의 단백질 지방은 약물 성분의 흡수를 지연시킬 수 있어요. 약은 달걀 섭취 전후 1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하세요. 날계란 대 익힌 달걀. 하루 권장량 하나에서 2개. 날계란은 살모넬라균 위험이 있어 익혀 먹는 게 안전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시니어 기준 하나에서 2개가 적당합니다. 노른자는 지방 비타민, 흰자는 고순도 단백질 둘 다 함께 먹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8가지 음식들은 두유, 콩류, 감, 홍차, 녹차, 시금치, 설탕, 고온, 생고기, 생해산물, 고구마, 약. 함께 먹으면 소화장애, 영양흡수 저해, 위장 부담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주 많이 동시에 먹는 것만 피하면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요. 여러분의 밥상 위 한 알의 달걀이 앞으로도 건강과 행복의 상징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팁도 나눠주세요.